어떻게 사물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게 괴로움이 될 수도 있고 즐거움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즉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고 부채가 될 수도 있고 오히려 경험으로서 재산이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관점 바꾸기, 긍정적으로 바라보기, 이런 훈련들을 좀 그걸 자꾸 연습을 하면 훨씬 더 지금 삶이 좋아져요. 행복해진다 이 말이에요. 이 관점 바꾸기가 핵심이에요. 젊은이들 지금 힘들잖아. 결혼도 해야지, 직장생활도 해야지, 공부도 해야지, 애도 낳아야지, 키워야지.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힘드는데, 그렇게 힘든다 하더라도 나쯤 되면 이제는 공부도 안 해도 되고 취직할 일도 없고 결혼할 일도 없고 이래야 되는 할아버지 되는 게 나. 그래도 공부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애도 키우고 직장도 다녀야 되더라도 20대 청년이나 열심히 살면 안 돼. 인생은 열심히 살만한 가치가 없어. 산에 사는 토끼가 열심히 살까 그냥 살까? 다람쥐가 열심히 살까? 다람쥐가 나무에 올라갈 때 열심히 올라갈까? 그 열심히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자꾸. 그냥 사는 거야. 왜? 청춘은 좋은 거가 안 좋은 거가? 좋은 거야. 결혼할 수 있는 자유도 있고 혼자 살 자유도 있고 직장 다닐 자유도 있고 공부할 자유를 지금 누리잖아. 근데 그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르다니까. 여러분들도 이제 나이 좀 들어서 보면 청소년들 보면 야 그래도 고등학교가 좋았다 이런 말 하지. 고등학생들이 생각하면 대학생이 좋아 보일까? 자기가 좋아 보일까? 대학생이 좋아 보이지. 그럼 70, 80대 할아버지들은 지금 여러분들 보면 여러분들이 좋아 보일까? 자기가 좋아 보일까? 청춘이 좋아 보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내가 좋은 줄 아는 거란 말이야. 지금 내가 좋은 줄 아는 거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연애가 실패했다고 징징 짜면 연애 한 번도 못 해본 사람 지는 그래도 한번 해봤네 이런 생각 안 들까? 결혼해가 남편 죽었다고 징징 짜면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래도 지는 결혼 한번 해봤네. 안 한 나도 사는데 결혼 한번 해본 사람이 혼자 못 살 이유가 있나 없나? 처음부터 안 해본 나도 사는데 해본 지는 왜 못 사나? 혼자 살아도 본정이고 나하고 똑같은데. 그럼 또 새로 더 가고 싶으면 요즘 재혼해도 되나 안 되나? 되니까 하면 되지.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 별일 아니다 이 얘기야. 별일 아닌데 뭘 열심히 살 것까지 뭐 있어. 그냥 대충 살면 돼, 대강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를 잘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행복할 수가 있다 얘기야.